다음은 멀티플레이어로 활약하고 있는 빛나는 만능 열쇠 키, 어서 오세요. 야, 반갑습니다. 아, 너무나 멋있게 또 레드카펫 입장을 해주셨습니다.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다양하게 포토타임 가져볼게요. 여러 가지 포즈 왼쪽 바라보시면서 뭐 하트도 좋고요. 다양한 포즈 이어가겠습니다. 정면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한번 네, 바라봐 주세요. 좋습니다. 우리 인터뷰 한번 또 나눠보겠습니다. 자, 우리 글로벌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샤이니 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Hello, this is Key from SHINee. Hi guys.
네, 오늘 이렇게 참여하시게 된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저 같은 경우는 몇 년 지금 연속으로 계속 가요대전에서 인사드리고 있는데 어, 또 연말 이렇게 팬 여러분들과 같이 보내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네.
우리 키씨에게 가요대전이란
어, 일단 크리스마스에 열리는 굉장히 큰 축제기도 하고요. 제 개인적으로도 좀 한 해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어, 한 해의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쁜 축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
기쁜 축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
네.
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크리스마스 메시지 전해주세요.
어, 이 가요대전과 또 저의 무대와 함께 또 따뜻하게 연말 보내시고 내년에 또 건강하게 어, 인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!
화이팅! 메리 크리스마스! 감사합니다.
네, 이쪽으로 조심히 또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